네, 안녕하세요. 유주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보근을 만들으라고 하셔서 제가 이보근을 준비했어요. 이보근 강화할 거고요. 이보근을 많이 못 구했어요, 제가. 지금이라도 좀 구하자. 좋아. 1카 이 정도면 됐죠. 충분한 것 같고, 이제 오늘이 마지막 강화이기 때문에 제가 강화를 시작해요. 제가 5카까지는 그냥 붙었어요. 근데 5카 붙어잖아요, 보통 강화는. 그래서 이거 안 되는데. 이거 됐다. 붙어라. 붙자, 붙자. 오케이, 붙자, 붙자. 6카 됐고요. 요거 붙는다. 이거 붙는다. 느낌 좋다. 아! <laughs> 아, 깨졌어. 이거 8카까진 가야 되거든요. 나갔다 와. 그래. 세 번째. 좋아. 이거 아닌데. 네 번째? 네 번째 가자. 가자. 붙자, 붙자. 오케이, 붙어. 붙어, 좋아. 7카. 일단 7카까진 갔는데, 근데 다이아가 별로 없어요. 지금 1100개밖에 없어가지고 8카까지만 가도 된 거다. 8카까지만 가자, 제발. 진짜. 그러면 이거 하나는 이렇게 2카로 제가 박치기를 할게요. 그래야 될 것 같아. 8카까지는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. 가자. 300개 든다. 강화 이벤트 맞는데. 이거 한 번밖에 못해. 어떡하지? 이거 그게 없는데. 다이아가 없어. 큰일이야. 큰일입니다. 어떡하죠? 그러면 이 확률 높은을 이거를 붙일까? 아니야, 2카로 하자. 비슷하니까. 제발 붙어주세요, 제발. 8카. 아!
안돼.
또 깨졌어. 마음 아파. 8카까진 붙였어야 됐는데. 이제 너무 아쉽네. 너무 아쉽네요, 여러분들. 너무 아쉽습니다. 오! 근데 300이 안 돼. 다이아 뭐 어디서 벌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?
다이아. 다이아. 없니? 아, 없어. 아, 큰일이다. 큰일이네요. 아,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다이아도 되게 간신히 모은 건데 아쉽습니다. 7카까지밖에 못했어요. 이거 뭐 어디 짜게도 쓸 게 없는데. 아, 큰일 났네. 이보근은 보통 9카, 9강까지는 가야 되는데 이거 뭐 거의 쓰질 못하겠네, 이 카드. 어떡하지? 아, 아쉽습니다. 뭔가 느낌이 괜찮았는데 좀 아쉬워요. 네. 아, 됐었어야 됐는데 진짜 아쉽네. 정말. 네, 일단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아쉽게 이보근 7카까지 했네요. 아, 그냥 3카로 해버릴 거 그랬나? 아, 좀 아쉽네. 아, 너무 아쉬워. 아쉽습니다. 이거 왜 다 팔지? 이거 별론가? 왜 팔아요? 9카 왜 팔아? 왜 팔아? 별로야? 나름대로 쓸만한 것 같은데. 아무튼 저는 만족하면서 잘 써보려고요. 네, 아쉬운 대로 8카까지만 만들게요. 이거 설마 깨지진 않겠지? 오케이. 74 확강으로 이거라도 하자. 아유, 정말 힘들었어요. 가자. 오케이. 좋습니다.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해야지. 사진 찍을게요. 이거 장비, S 장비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하죠. 네, 아직은 많이 스탯적으로 좀 많이 아쉬워요. 네. 그래도 뭔가 아쉽지만 그 아쉬움을 확강으로 제가 좀 달랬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